유행 중국어 알려줘 타이위?
인사부터 박아야지 광팔. 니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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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하
아, 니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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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하. My little soda pop. 중국어로 뭐라 해?
我能想的只有你，我喝下的每一滴。你说的小气味，我的小气味。
왜 어깨만 들썩거려 타이위?
너무 애 노래를 안 하는데 광팔.
같이 하면 춤이 안 돼 타이위.
둘 다 안 되는데 광팔?
춤은 노력해서 타이위.
나도 노래 노력했어 광팔.
춤을 안 췄잖아 타이위.
너도 노래를 안 했잖아 광팔.
야, 우린 하나씩 부족하네 타이위?
두 개가 아니라 다행이야 광팔.
나도 두 개 아니지 타이위.
맞는데?
노력해.